네, 오늘의 꿀팁은요, 바로 이 오십육 도 웨지로 띄우는 샷을 할 수 있는 간단한 팁인데요. 네, 많은 분들이 이 띄우는 어프로치 샷을 굉장히 두려워, 두려워하셔가지고 모든 어프로치를 좀 굴리면서 하는 경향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필드를 가면요, 꼭 굴려야 되는 상황만 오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지금 샷을 해야 하는데 지금 그린 앞쪽에 벙커가 있을 수도 있고 또 깊은 러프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띄우는 어프로치는 우리가 꼭 알고 필드를 가야 되는 부분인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띄우는 어프로치를 조금 쉽게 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팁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보통 우리가 이 띄우는 어프로치를 할 때는 이렇게 클럽을, 클럽 페이스를 열어줘야 한다는 건 다 아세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바운드로 클럽이 들어가면서 공이 뜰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다 아시는데 그 다음부터 약간 잘못된 백스윙으로 인해서 이제 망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 한번 측면을 보시면요. 우리가 이렇게 클럽을 열고 어드레스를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이렇게 안쪽으로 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 이렇게 되면요, 일단 이 top ball과 shank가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shank와 top ball을 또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헤드를 열고 백스윙을 들어준 후에 이렇게 몸을 덮으세요. 자, 그러면 지금 제 페이스가 어떻게 돼 있죠? 페이스 한번 비춰주시면 네. 네, 로프트 각도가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굉장히
이렇게 되면서 열었던 헤드를 이렇게 닫으셔서 이제 왼쪽으로 스핀이 걸리면서 또 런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띄우는 샷을 도전을 아예 안 하시는 건데요. 자, 우리가 쉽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우리가 클럽을 열고 일단 백스윙을 하실 때요, 안쪽으로만 빠지지 않게 들어주시면 돼요. 약간 클럽을 바깥쪽으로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샷을 할 때 우리가 드로우가 나면은 어, 런이 많이 생겨서 거리가 많이 난다고 다들 아시잖아요. 왜냐면 스핀이 왼쪽으로 걸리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가 또 드라이버 슬라이스 굉장히 싫어하시잖아요. 거리가 안 나니까. 왜 거리가 안 날까요? 스핀이 오른쪽으로 걸려서 런이 생기지 않아서 거리가 짧아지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 웨지샷, 띄우는 웨지샷은 어느 쪽으로 스핀을 걸어야 될까요? 두 분 힌트 얻으셨나요?
오른쪽?
그렇죠. 오른쪽으로 스핀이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laughs> 맞아.
네.
<laughs> 오른쪽으로 스핀이 걸려야지만 공이 도망가지 않겠죠.
오른쪽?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공이 스핀이 오른쪽으로 걸려야 된다는 걸 알았어요. 자, 그러면 공을 왼쪽에 두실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되면 너무 어, 왼쪽에 공이 있다 보니까 긴장을 많이 하시고 이렇게 상체가 더 나가면서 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우리 러닝 어프로치 하듯이, 굴리는 어프로치 하듯이 공 가운데 두세요. 약간 오른쪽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 정도로 심하게 가끔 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시거든요.
오, 네.
음, 너무
이거 아시죠?
굉장히
심한데요?
네,
심한데요.
너무 심.
네.
요거는 띄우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드레스에서 내 오른발 앞쪽까지는 제가 허용해 드릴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 헤드 여시고 백스윙만 안으로 빠지지 않게, 그리고 바깥쪽으로 든다고 생각하시고요. 지금 제가 이 페이스를 보시면요. 지금 가운데보다는 이 toe 쪽, 앞쪽에 맞춘다고 생각을 하세요. 더 넓고 그루가 많기 때문에 이 스핀이 더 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른발에 공 그냥 편하게 두시고 밖으로 들었다가 어디 맞춘다? 앞쪽, toe 쪽에 맞춘다 라고만 생각을 하시고 스윙을 해주시면요. 아주 초보자분들도 제가 toe 쪽 맞춰보세요 하면 저절로 오른쪽으로 스핀이 걸리는 스윙을 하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느낌으로 바깥쪽으로 들었다 앞쪽에 맞추는 느낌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오,
어, 약간,
오, 네.
스핀이 굉장히 많이 먹는.
약간 덜 맞았는데 한 번 더. 안쪽이 아니라 우리가 백스윙은 어디? 바깥쪽으로 들고 toe에 맞춘다는 느낌.
어,
오, 상당히 높게 올라갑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우리가 밖으로 들었다 앞쪽에 맞춘다는 느낌으로만 스윙을 부드럽게 해주시면요. 내일 필드, 주말에 필드 가셔서 이 띄우는 어프로치 샷도 자신 있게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